예수님의 소문이 자자합니다. 바리새인하고 서기관 중에서 몇 명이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라는 곳으로 찾아갑니다. 예수님을 경배하고 따르려고 간 건 아닙니다. 이런 자세예요. 어디 하나만 걸려봐라. 예. 시비 걸려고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걸려봐. 나 아주 완전히 매장시켜줄게. 근데 딱 걸렸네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몇 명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은 겁니다. 그걸 본 거예요. 오케이, 잘 걸렸다. 바리새인 무리는 예수님에게 바로 따집니다. 5절을 읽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 자, 왜 당신 제자들은 전통을 안 지킵니까? 이렇게 따진 건데요. 마가복음 기자가 이제 3절 4절에 이 친절하게 이 배경을 설명해 주고 계세요. 3절 4절을 같이 읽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자, 전통을 보니까 손을 씻고 음식을 먹었네요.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려서 손을 씻었네요. 네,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었네요. 그러니까 주로 씻었네요. 위생관념이 철저합니다. 요즘 감기 무섭습니다. 독감도 무섭고 코로나도 무섭죠. 자, 위생에 신경을 쓰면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전하겠죠. 자, 그래 이거 지키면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잘 씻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나쁜 전통이 아니네요. 자, 만약에 바리새인이 나쁜 전통을 들먹이면서 이거 왜 안 지키냐 이렇게 하면 모를까? 이 정결에 관한 이 전통은 유익해 보입니다. 자, 예수님의 대답이 뭘까요? 예수님이 만약에 이렇게 대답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제자들이 실수를 했군요. 제가 주의를 주겠습니다. 앞으로는 조심할게요. 아니면은 앞으로는 전통을 좀 잘 따르도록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으면 어떠셨을까 싶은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대답하지 않으시고 굉장히 긴 대답을 하십니다. 그 대답이 6, 7, 8, 9, 10, 11, 12, 13절이에요. 되게 길죠? 자, 이거를 이제 한 번에 쭉 말씀드리면 정리가 잘 안 되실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핵심 단어 몇 개를 골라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선 어떤 사회에서, 어떤 공동체에서 뭐 다 같이 지키는 약속이 있다고 할 때 이걸 지키는 사람이 잘하는 건가요? 안 지키는 사람이 잘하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 같이 지키는 약속은 이런 게 있습니다. 파란불에는 간다. 빨간불에는 멈춘다. 자, 이 약속을 지키는 게 잘하는 건가요? 안 지키는 게 잘하는 건가요? 지키는 게 잘하는 거죠. 지금 바리새인들이 시비 걸어온 거는요, 이제 전통을 지킨다 안 지킨다 문제예요. 전통이라는 게 왜 생겼을까요? 그 공동체나 어떤 그 사회에 유익이 되는 무언가가 전통으로 남았을 겁니다. 공동체를 파괴하고 사회를 무너뜨리고 하는 것들이 전통으로 남진 않았겠죠. 자, 교통법규는 지금 법이지만 이게 이제 예를 들어 그냥 법이 아니라 전통으로 남는다고 해볼게요. 그럼 우리 사회에는 파란불에는 가고 빨간불에 서는 전통이 있다. 이 전통은 사회를 무너뜨리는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사회를 유익하게 하고 질서를 지켜주는 것이었을까요? 후자겠죠? 네. 즉 전통이라는 게 그 사회의 보탬이 되는 거가 남았겠죠. 그래서 이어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이들이 말한 전통은요, 씻는 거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씻는 게 나쁜가요? 좋죠? 네, 좋은 거죠. 모세를 통해 그들에게 주신 율법에도 정결 예식이 굉장히 강조됩니다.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 이거 계속 말씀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정결과 성결, 이것이 나쁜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정결과 성결은 흠없고 순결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 앞에 서야 하는, 그 앞에 나아가야 하는 인간에게 이거 요구되는 덕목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좀 추측을 좀 더 해보자면 이들의 선조들은 광야에서 고생을 했습니다. 예, 광야에서 물이 넉넉한가요? 광야에는 샤워실도 없고, 예, 물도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40년을 지냈어요. 자, 이 위생이 안 좋으면 전염병이 돕니다. 전염병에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물이 있는 공간에 정착하게 살게 됐다면 이들이 위생을 중요시 여기는 건 당연하게 되겠죠? 자, 고대 사람들은 이 잘 씻을수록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거를 경험으로 축적했을 겁니다. 잘 씻는 사람이 건강하네? 오래 사네? 그렇게 사회에 유익한 정보와 어떤 그런 경험들이 우리 이렇게 하자라는 어떤 운동으로 일어났을 거고, 그런 게 전통으로 남았을 거예요. 자, 잘 씻는 전통이 나쁜 게 아니죠. 유익한 거죠. 그러면은 이걸 지킨 사람이 잘한 건가요? 안 지킨 사람이 더 잘한 건가요? 지킨 사람이 더 잘한 거죠. 자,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이 전통을 아주 잘 지켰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 몇 명이 안 지켰어요. 손도 안 씻고 떡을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아, 미안합니다. 앞으로는 좀 잘 할게요 하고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수님은 오히려 바리새인을 꾸짖습니다. 아니, 전통을 안 지킨 사람을 꾸짖어야지 전통을 잘 지킨 사람을 왜 꾸짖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결론이 뭘까요? 힌트를 드릴게요. 9글자입니다. <laughs> 뭘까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예, 오늘 저는 이 말씀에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자, 두 번째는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따라합니다. 뭣이 중헌디.
무엇이 중요한디?
네. 제가 아까 단어로 설명드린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단어 4개로 예수님 대답을 기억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2개 단어 말씀드릴게요. 입술하고 마음입니다. 자, 입술하고 마음. 자, 입술에서는 말이 나가죠. 예, 말은 마음속에 있는 걸 표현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게 말로 나갑니다. 예를 들어 제 마음속에 돈가스가 많이 있으면 제 입술에서는 돈가스의 언급이 점점 많아집니다. 예, 제 마음이 행복을 느끼면 제 입술에서는 행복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네. 근데 입술과 마음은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근데 입술과 마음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거짓이라고 부릅니다. 자, 마음과 입술이 다른 경우를 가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가식은 말이나 행동을 거짓으로 꾸미는 걸 말해요. 거짓은 가짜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그들에게 하신 대답에 외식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외식은 가식하고 비슷한 거예요. 외식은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거짓으로 말하고 거짓으로 행동하는 걸 말합니다. 자, 6절을 읽습니다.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다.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따졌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은 왜 전통을 안 지킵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는 가짜다. 너희는 거짓이다. 이사야가 잘 표현하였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고 있는데 마음은 나에게서 멀다. 자, 입술 마음 나왔죠? 자, 여기서 입술과 마음이 같아요? 다르죠? 예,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다. 예, 즉 거짓이네요. 그러니까요, 이건 가식이고 외식입니다. 자, 그거랑 전통이랑 무슨 상관일까요? 지금 전통을 지키는 이야기로 따지고 있었잖아요. 예수님은 그들이 전통을 어떻게 잘 지키고 있는지, 잘 지키고 있거든요. 어떻게 잘 지키고 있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이거 7, 8, 9절 반복돼 나오는데요. 9절만 같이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려.
저버리는도다.
자, 전통 지켜요? 지키죠. 지키고 있죠. 지키는데 계명을 버리는 거예요. 자, 오늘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
네.
자, 그런데 이들은 이제 전통을 지키느라고 하나님의 계명을 안 지키는 그런 오류를 범하고 있다는 거죠. 자, 입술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 뜻 이런 거 없고 하나님의 계명 이런 거 다 기억도 안 나고 저버리면서 사람의 전통만 지키고 있다는 말입니다. 예, 이 지점이 예수님의 꾸짖음입니다. 쉬운 말로 이렇게 되겠어요. 무엇이 중요한디? 예. 전통이 중요한가? 주인이신 하나님이 중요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 말씀, 그 하나님 계명이 중요한가? 전통이 중요한가? 하나님이 중요한가? 자, 아까 이런 질문을 제가 던졌습니다. 전통을 지킨 사람이 잘했습니까? 전통을 안 지킨 사람이 잘했습니까? 이런 질문을 제가 했어요. 근데 질문을 이렇게 드려볼게요. 무엇이 중요한디를 이제 적용해서 질문할게요. 중요도로 볼 때 전통을 1이라고 할게요. 중요도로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99라고 할게요. 자, 전통 중요도 1의 전통을 지켰습니다. 중요도 99에 하나님 말씀을 어겼습니다. 중요도 1의 전통을 지키느라 중요도 99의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습니다. 이러면 잘한 걸까요? 자, 돈으로 하면 제일 쉬워요. 어떤 사람이 1,000원을 벌기 위해서, 더 벌기 위해서 1,000만 원을 손해보는 행동을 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잘한 겁니까? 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고르반을 예로 드십니다. 자, 고르반은 처음에는 굉장히 좋은 마음으로 시작됐을 겁니다. 고르반은 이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국수를 먹잖아요. 근데 그 국수 앞에 이렇게 써놓으면 담임 목사님 국수라고 써있으면 여러분이 그거 먹겠습니까? 안 건드릴 거잖아요. 예. 고르반은 하나님 거라는 얘기입니다. 국수 앞에 하나님 국수 이렇게 써있으면 여러분이 그거 건드리겠시겠습니까? 안 건드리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고르반. 자, 고르반 하면 아무도 못 건드립니다. 근데 이 고르반을 이렇게 사용하네요. 자, 부모님께 드려야 될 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 부모님한테 드리기가 싫어요. 내가 드릴 부모님의 몫을 고르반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부모님이 그 고르반은 아무도 못 건드리잖아요. 그럼 부모님이 그거 하나님 거라서 못 건드립니다. 그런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이 고르반이 왜곡돼서 아주 나쁘게 사용됩니다. 어떤 소유가 있습니다. 이게 누군가 공유하는 게 싫어요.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 하나님 국수 해놓은 것처럼 고르반 이렇게 해놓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지는 않고 막 자기 맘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걸 악용하는 거죠. 그걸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11, 12절을 읽습니다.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
자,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않았다. 고르반으로. 하나님의 계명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고르반 전통을 악용하면서 하나님의 몫까지, 아니, 하나님 부모님의 몫까지 자기가 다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 단어로 4개로 이해해보자 그랬죠? 입술, 마음 했어요. 근데 2개 더 있는데 13절에 빨갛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13절을 읽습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일을 많이 행하는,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하나님 말씀을 너희가 고르반 전통으로 폐하고 있다. 그러면서 전통을 지킨다고 너희는 우쭐해 있다. 너희는 이 같은 일, 번역이 이 같은 일이라고 됐지만 짓거리라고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 같은 짓거리를 너희는 많이 행하고 있다. 네. 자, 오늘 말씀은 1절에서 20절 굉장히 길죠. 근데 이 긴 이야기를 요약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당신 제자들 전통 왜 안 지킵니까? 너희는 전통을 지키느라고 훨씬 더 중요한 말씀을 안 지키는 죄를 많이 행하고 있어. 자, 뭣이 중한디에서 전통이 1, 말씀이 99라고 하면 예수님 제자들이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는 전통을 어겼으니 1의 실수를 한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오디션을 본다면 신앙 점수를 99점을 줄 수 있겠네요. 근데 이 1을 지키느라고 99를 잃어버려서, 자, 1을 지키느라고 1은 얻었어요. 근데 99를 잃어버렸어요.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98이죠. 자, 마이너스 98점이 되어버린 외식하는 자들이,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이 따집니다. 우리는 전통을 지킨다. 너희 제자들은 왜 안 지키냐? 자, 마이너스 98점 받은 사람이 지금 1점 빼고 99점 받은 사람한테 손가락질하고 있는 겁니다. 눈에 들보가 있는 사람이 눈에 작은 티가 있는 사람에게 지적질하고 있는 겁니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에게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 말씀을 듣는 그런 장면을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지었어요. 뭣이 더러운디 라고 지었어요. 오늘 바리새인들이 시비 건 것은 전통을 안 지켰다는 거고요. 그 내용이 뭐냐면 그래서 당신 제자들은 더럽다는 겁니다. 네. 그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5절을 읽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자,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게 뭘까요?
예, 돈가스입니다. 예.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오는 것은 음식이에요. 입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죠. 자, 손을 씻지 않고 먹었으니까 더러운 음식을 먹었다는 말인데 예수님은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고 하십니다. 밖에서 들어가는 게 더럽게 하는 게 아니다. 안에서 나오는 게 더럽게 한다고 하십니다. 16절에 있습니다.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자, 그 더러운, 안에서 더러운 거를 예를 들자면, 20, 이게 안에서 나온 것도 입을 통해 나오거든요. 예. 근데 그 근원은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속에 있는 거, 그 마음이 더러울 때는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거예요. 21, 22절 읽어볼까요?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 네, 속에 있는 거. 마음이 더러우니까 그 속에서 나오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지금 음식이 더럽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엇이 더러운지를 알려주십니다. 더러운 것은 너희의 마음이다. 자, 그들은 더러운 마음으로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더러운 마음으로 남을 판단하고요. 더러운 마음으로 남을 정죄하고, 더러운 마음으로 꼬투리를 잡아서 더러운 마음으로 남을 자기보다 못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그 우월함으로 남을 지배하고자 합니다. 야, 너희는 전통 하나 못 지키고 있다. 나는 다 지키고 있다. 너희는 나보다 열등하다. 난 너보다 우월하다. 너희는 내 말을 들어야 되고 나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 전통 하나 못 지키는 너희가 뭘 하겠다고, 아니 회당에서 말하고 하나님 나라를 길에서 선포하고 성전에서 너희가 떠들고 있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 너희 속에 있는 더러운 마음이 밖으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 지금 교만과 우매함 이들에게 보입니까? 바리새인들에게 보이죠. 교만도 보이고 그 우매함도 보이죠. 무엇이 중언디를 모르는 거잖아요. 사람들은 제도를 만듭니다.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사회를 유익하게 할 그런 제도가 만들어지면 좋아요. 예, 좋습니다. 훌륭한 일입니다. 그런데 언제나 그래요. 제도보다 중요한 건 이 제도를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 어디에나 문화가 있고 전통이 있습니다. 풍습이 있고요. 그들이 만든 내부 규율도 있고요. 제도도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이게 전통이든 풍습이든 규율이든 제도든 법이든 그냥 이걸 다 통틀어서 그냥 제도라고 할게요. 자, 제도보다 중요한 건 언제나 그래요. 제도보다 중요한 건 이 제도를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 제도 자체의 문제보다 그 제도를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더러울 때는 이 좋은 제도마저도 나쁘게 사용합니다. 고르반이라는 좋은 제도를 가지고 부모님을 무시하고 부모님을 홀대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사람의 그 더러운 마음들이 문제라는 거죠. 결국 문제는 더러운 음식이 아니라 더러운 마음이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10장에는요, 고넬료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넬료는 이탈리아 백부장이에요. 군대 백부장이에요. 이방인이에요. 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다가 배고픈 가운데서 올라갔거든요. 근데 밑에는 막 음식을 하고 있는데 환상을 봅니다. 그 가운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그릇 안에 각종 네 발 달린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들, 공중에 날아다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 유대인들, 이들의 전통에는 음식도 부정한 게 있고 정결한 게 있습니다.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 그릇 안에는 그들이 평소 부정하다, 속되다, 더럽다라고 여기는 동물들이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베드로야, 그걸 잡아먹어라. 일어나 잡아먹어라. 베드로가 대답해요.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또 소리가 나는데요. 두 번째 소리가 나는데 뭐라고 하신지 기억나세요? 사도행전 15절을 같이 10장 15절을 같이 읽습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너의 기준으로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이 일이 세 번 반복됩니다. 잡아먹어라. 저는 속된 것을 잡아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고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잡아먹어라. 저는 더러운 걸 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네가 더럽다고 하지 말아라. 이게 세 번 반복돼요. 그 후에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고 이제 설교를 하는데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베드로의 설교에 성령이 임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신 거예요. 다 깜짝 놀랍니다. 아니, 저들이 왜 성령을 받지? 베드로는 이 일에 놀라서 아니, 이들이 성령도 받는데 세례를 못 받을 게 뭐냐? 그리고 물로 세례를 베풀어 주라고 말합니다. 자, 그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잘났거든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어차피 구원 못 받을 자들, 속된 자들, 부정한 자들, 정결하지 못한 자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기 기준에. 근데요, 이방인들이 더러운 사람들이 아니라 그 유대인들의 마음이 더러웠습니다. 베드로는 기도 중에 듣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신 것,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너의 기준으로 더럽다고 하지 말아라.
바리새인들은 지금 더러운 손으로 더러운 음식을 먹었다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합니다. 예수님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고 하세요. 왜냐하면 음식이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음식은요, 먹어서 배로 들어가고 배설물로 다시 나갑니다. 19절을 읽습니다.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그러므로 모든 음식들은 깨끗하다 하시니라. 예, 예수님이 깨끗하다고 하셔요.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가는 음식물이 더러운 게 아니다. 너희는 부정한 음식 안 먹는다고, 더러운 음식 안 먹는다고, 속된 음식 안 먹는다고 자랑하지. 너희 신앙을 자랑하고 있지만 그 기준으로 또 남을 판단하고 있지만 음식이 마음에 들어가는 게 아니다. 무엇이 더러운 것이냐? 너희 마음이 더러운 것이다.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만듭니다. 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은 이렇게 됩니다. 전통은 너희 기준이다. 너희 기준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다. 자, 근데 이 하나님 말씀은요, 사랑으로 귀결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온 율법과 모든 선지자의 강령입니다. 그러니까 주신 모든 게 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즉, 사랑이 제일 중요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의 신앙의 방향이 이상하게 흐릅니다. 사랑으로 귀결되고 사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로 귀결되냐면 자기 기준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나아가 어떤 혐오하는데 차별하는데 에너지를 쏟아냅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실지 어떻게 알고? 내 기준으로, 자기 기준으로, 아니면 자기 공동체나 자기 사회의 어떤 내려왔던 그런 기준으로 마음대로 혐오하고 마음대로 차별하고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근데 기독교 신앙이 그렇게 흐르고 있어요. 신앙의 진심일수록 사랑이 깊어져야 할 건데 신앙의 열심일수록 다른 사람을 더 판단하고 더 정죄하는 게 깊어지는 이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 신앙이 깊어질수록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가까워질까요? 왜 신앙이 깊어질수록 율법학자들에 가까워질까요? 무엇이 더러운데요? 남보다 내가 더 신앙적이라고, 남보다 내가 더 우월하다고 신앙의 바벨탑을 쌓고 싶은, 나만 우월하고 내가 지배하고 싶은, 내가 큰 자가 되고 싶은 그 더러운 마음 아닙니까? 그게 더러운 거 아닙니까? 나에게서 사랑이 커지고 있으면 그러면 나는 정말 신앙을 따라 잘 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사랑이 커지고 있어. 나는 신앙을 따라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에게서 판단이 커지고 있다면, 남을 판단하는 게 커지고 있다면 난 바리새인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내 기준이 어느새 하나님 말씀보다 커져가지고 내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사랑보다 커져가지고 내 기준이 나를 잡아삼키는 길로 내가 가는 거예요. 제가 예수님 말씀 조금 거칠게 표현해 볼게요. 너희의 개똥신념을 지키려고 정작 중요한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는구나. 오늘 본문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요, 핵심이 뭣이 중요한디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인터넷에 제가요, 뭣이 중요한디 하고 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임영웅 씨의 뭣이 중요한디라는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가사를 보고 놀랬습니다. 뭣이 중요한디, 뭣이 중요한디, 정답은 바로 사랑이더라. 아니, 대중가요도 알고 있는 진리를 이걸 놓쳐버리고 바리새인의 길을 가려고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한다면 그럼 오늘 말씀이 떠오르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르반을 가지고 좋은 제도를 가지고 좋은 전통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게 내가 아닌가. 내 기준으로 오히려 내 기준이 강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버려버리는, 사랑을 버리는 게, 뭣이 중요한지를 모르는 게 내가 아닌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잘 붙잡아서 하나님 말씀 따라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